불교 교리에 관해서는 삼법인, 사성제, 십이연기 뭐 이런 것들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 가운데 오늘은 삼법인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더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자면 고에서 출발하겠습니다. 불교의 모든 교리, 불교의 시각은 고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왜냐하면 고라고 하는 것은 바로 현실을 직시해서 그것에서부터 시작을 하기 때문입니다. 이 고라고 하는 것은요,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삶이 너무나 고통스럽기 때문에 거기에서부터 출발한 거거든요. 그래서 부처님께서도 아, 인간이 왜 죽어야 하지? 인간은 왜 아파야 하지? 인간은 왜 늙어야 하지? 여러 가지 도대체 존재가 점점 변화하고 무상하게 그리고 고통을 느끼는 것에서 출발해서 출가를 하신 거거든요. 그래서 이 고에서부터 출발합니다. 부처님의 모든 불교의 관점은 고에서부터 출발한다. 이것을 먼저 기억을 하십시오. 고, 무상, 무아 이렇게 보셔도 되고요. 무상, 고, 무아 이렇게 보셔도 되고 뭐 무상, 무아, 고 보셔도 됩니다. 하지만 여기에 더해서 뒤에 다른 분들은 열반적정을 넣습니다. 그때는 고를 빼고 무상, 무아, 열반적정 이렇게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이해를 하시고요. 무상, 무아, 열반적정 거기에다가 고가 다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가지이지만 삼법인이라고도 하고 사법인이라고도 하는 이유입니다. 이 삼법인은 불교 근본 교리의 핵심이에요. 왜 핵심이냐? 이것에 바탕을 해서 불설인지 아닌지가 기준이 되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세상에 존재하고 있는 수많은 스님들이 계시잖아요. 수많은 수행자가, 불교 수행자가 이야기를 할 때 이 삼법인에 어긋나게 이야기한다. 그것은 불설이 아닌 겁니다. 아시겠죠? 어떤 경전을 봤어요. 어떤 경전을 봤는데 무상하지 않고 또 영원한 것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은 그건 불교가 아닙니다. 왜냐? 부처님의 가르침인 삼법인에서는 분명히 무아를 이야기했고 무상을 이야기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삼법인은 불교 근본 교리의 핵심이고 그것이 부처님의 가르침인지 아닌지 기준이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삼법인에서 벗어난 것은 불교가 아니다. 자, 그러면 조금 전에 말씀드린 삼법인에 대한 이야기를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일체개고, 제행무상, 제법무아, 열반적정 이 네 가지가 사법인인데 이 중에서 뭐 하나를 빼고 삼법인으로 치기도 하고 또 네 가지를 다 합해서 사법인으로 보기도 합니다. 모든 것이 다 고이다, 고통이다, 괴로움이다 이렇게 보는 것, 모든 행위 다 무상하다, 모든 것이 다 아라고 하는 것이 없다. 그리고 이 세 가지를 알아야만 반드시 도달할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열반이다. 이것이 바로 삼법인의 핵심 키워드입니다. 저희는 오늘 일체개고 제행무상 제법무아 열반적정 이렇게 말씀드리지 않고 고무상 무아 열반 열반적정 이렇게 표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고무상무아, 자, 다시 돌아가서 현실의 관점에서 보았을 때 이 세상은 모두 고이다, 제행무상이다, 제법무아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불교는 고통의 인식에서 출발해서 고통의 소멸을 지향하는 종교입니다. 그러니까 일체 개고라고 하는 것, 고라고 하는 것은 모든 생명에 고가 있다. 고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원인도 있을 거 아니에요? 내가 오늘 몸이 아파. 그러면 그 몸이 아픈 데는 원인이 있을 겁니다. 아, 내가 어저께 백신을 맞았어. 그래서 몸이 아플 수도 있고요. 내가 어제 괜히 너무 일을 너무 많이 했네. 어제 내가 비가 오는데 비를 맞아가지고 빗길에 가을인데 쌀쌀한데 비를 맞고 걸었어요. 그래서 감기가 왔나? 이 모든 것에는 원인이 있는 겁니다. 그 원인을 가만히 찾아보면 이 육신이 있기 때문이에요. 기본적으로는. 생명이 있기 때문에 고가 따라옵니다. 감정도 마찬가지예요. 생명이 없으면 감정이 있을 수가 없죠. 정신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생명이 있으니까 육신도 있고 또 정신도 있어서 몸도 아프고 마음도 아프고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 고에 대해서 글쎄요, 어떤 분들은 잘 먹고 잘 살고 편안하고 이런 분들은 매일매일 즐거워서 뭐가 고야, 인생이 뭐 그렇기도 하지 뭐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제 아무리 돈이 많고 제 아무리 건강해도 누군가에게는 반드시 고통의 시간들이 있습니다. 일생 내내 행복한 사람은 없어요. 일생 내내 고통스러운 사람도 없습니다. 하다못해 장례식장에서도 소소하게 웃을 일들도 있습니다. 미소 지을 일이 있거든요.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그럼 이 고통이 왜 생겼을까? 어디서 왔을까? 바로 무상하기 때문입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이 태어나서 나이를 먹고 늙고 병들고 죽어가는 무상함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나라고 할 만한 존재가 아닌데 거기에 집착하고 믿어버리기 때문에 영원한 것이 마치 있는 것처럼 믿어버리기 때문에 괴로웠던 겁니다. 그것을 대표적으로 부처님께서는 탐진치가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어리석어서 그리고 화를 내서 욕심을 내서 이렇게 탐진치가 있기 때문에 고통이 생기는 것이다. 자, 그러면 탐진치에 대해서 조금 더 간략하게 정리를 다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이 탐욕, 탐이라고 하는 것은요, 내 것이라는 생각에서 일어납니다. 저걸 갖고 싶어. 소유욕이 생기는 것이죠. 내 것으로 만들고 싶어 하는 것에서 생기는 것이 바로 탐심입니다. 탐욕. 여러분 스치는 거 있죠? 뭐 백화점에 갔는데 쇼윈도에 예쁜 가방이 있어요. 그것도 갖고 싶은 거야. 견물생심이라고 눈으로 보니까 갖고 싶은 거예요. 그걸 내 것으로 만들려고 하는 마음이 바로 탐심입니다. 지는 뭐예요? 분노죠. 화를 내는 것. 그것은 내가 옳다는 생각에서 비롯됩니다. 누구랑 얘기를 하는데 자기 의견을 얘기했는데 상대방이 받아들여주지 않잖아요? 그럼 화가 나는 거예요. 내 말이 맞는데 내 생각에 따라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인해서 생기는 것이 바로 진심입니다. 그리고 치, 어리석을 치, 이것은 내가 존재한다는 생각. 그러니까 이렇게 불교의 가르침을 이야기를 하잖아요. 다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고를 느끼고 있고 고가 있고 그리고 모든 것은 무상하고 그리고 모든 것은 영원한 것이 없다라고 하는데 이것을 모르고 영원한 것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이 어리석음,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다라고 하는 어리석음, 이 모든 어리석음을 바로 치라고 합니다. 그래서 탐진치가 바로 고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이 고해는 경험적으로 느낄 수 있는 감각적 고통뿐만 아니라 이 불만족, 내가 만족하지 못하고 충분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것 모든 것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변화해서 영원한 자아가 없는 존재 그 자체가 바로 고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출가해서 수행을 하시고 깨달음을 위해서 그렇게 힘들게 정진하신 것은 바로 이러한 고통을 해결하기 위해서였어요. 그래서 바로 불교는 고에서 시작한다고 말씀드린 겁니다. 깨달음을 얻은 뒤에 처음으로 행한 설법, 부처님께서 그 녹야원에서 행한 설법 가운데에는 고집멸도 사성제에 관한 설법이 있는데요. 여기에서도 바로 고에 대한 인식에서부터 출발을 합니다. 그래서 고의 소멸을 지향하는 종교이기 때문에 고의 인식에서 그 고를 소멸하는 방법에 이르기까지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러한 고는요, 불교에서는 이렇게 정리를 해놨어요. 고에는 어떤 종류가 있는지. 그것을 사고, 팔고라고 합니다. 뭐 물건 사고 팔고가 아니고요. <laughs> 네 가지 고통, 여덟 가지 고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고는 굉장히 쉽게 잘 알고 있습니다. 생로병사, 네, 생로병사 이 네 가지, 태어나고 늙고 병들고 죽는 이 네 가지 괴로움을 사고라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기가 태어나면은 막 기뻐하잖아요. 축하도 하고. 그런데 그때가 지나고 나면은 잘 자라고 뭐 성장하고 이러면 너무나 기뻐하지만 나이가 먹어서 25세, 28세를 지나서 점점 이 육신이 퇴화되기 시작하고 더 나이를 먹어서 늙고 병들고 죽음에 이르는 그 과정에서는 모두가 슬퍼합니다. 기쁨만 있는 것이 아니라 슬픔이 더 오랜 시간 이어져 가고 있는 것이죠. 여기에 네 가지 고통을 더합니다. 첫째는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지는 고통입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여러분 헤어지신 적 있죠? 누구나 다 한 번쯤은 경험을 해보셨을 겁니다.
아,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지는 고통이 얼마나 힘든 일인지 제가 아는 분 가운데는요, 이 시대를 살아가는데도 남편분이 먼저 돌아가시니까 그 선산에 모셨거든요. 모셨는데 그 집을 떠나서 그 선산 옆에 작은 집을 빌려서 그곳에 머물면서 그 남편의 묘를 이렇게 보아주는, 살피는 그런 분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아, 저렇게까지 할 수 있나, 저는 굉장히 충격이었는데요. 이별의 고통이 그만큼 힘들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애별리고라고 합니다. 애별리고. 그런데 이렇게 사랑하는 사람은 오래 같이 있고 싶은데 못 있어서 이렇게 헤어져서 괴로운데, 아니 살다 보면은 싫어하는 사람은 왜 이렇게 자주 만나요? 그죠? 너무 자주 만납니다. 저 사람은 좀 안 보고 싶어. 아유, 저 사람은 좀 안 만나고 싶어. 그런데 꼭 무슨 원수는 외나무다리에서 만난다고 뭔가 직장에서도 그 일을 같이 한다거나 <laughs> 이런 일도 있고, 또 글쎄요, 어디 갔는데 내가 오늘은 저녁 먹으러 가족들이랑 아무개 식당에 갔는데 하필이면 내가 싫어하는 <laughs> 그 사람이 그 식당에 밥 먹으러 왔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합석을 하게 되거나 뭐 이런 일도 있습니다. 이렇게 싫어하는 사람을 만나게 되는 괴로움, 이것을 원증회고라고 합니다. 원증회고. 그러니까 좋아하는 사람도 만들면 안 되겠고 싫어하는 사람도 만들면 안 되겠는데 이게 잘 안 되죠, 그죠? 예. 자, 세 번째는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는 괴로움입니다. 야, 요즘 같은 세상에 우리는 너무나 풍족하게 살고 있습니다. 그죠? 사실은 우리가 돈이 없는데도 뭔가를 자꾸 돈을 쓰는데 가만히 들여다보면 불필요한 것들을 사는 것이 굉장히 많아요. 불필요한 것들. 내가 있는데 또 사는 거죠. 그냥 갖고 싶어서. 이유가 뭐야? 갖고 싶어서. 저걸 왜 사고 싶어? 예쁘니까. <laughs> 저걸 가지면 내가 기분이 좋아지니까 갖고 싶은 거예요. 이것을 구부독고라고 합니다. 갖고 싶은데 갖지 못하는 마음 때문에 생기는 것이 구부독고예요. 내가 유명한 뭐 여러분들이 아가씨 같은 경우에는, 때로는 보살님들 같은 경우에는 명품 가방을 갖고 싶어요. 그런데 내 수중에 돈이 없어. 그것을 사면은 생활비를 다 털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못 사. 그런데 맨날 보기만 하면은 갖고 싶어요. 그런데 거기서 그치지 않고 내 친구를 만나러 갔는데 내 친구가 그 가방을 들고 왔어. <laughs> 그러면 굉장히 뭔가 마음의 불길이 활활 일어나는 거죠. 그러면서 갖고 싶은 마음이 더 생깁니다. 이렇게 좋아하는 것에 대한 애착, 이것을 구부득고라고 합니다. 갖고 싶은데 갖지 못하는 괴로움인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입니다. 이 네 번째는 조금 어렵습니다, 여러분. 네 번째에 대한 설명을 잘 귀담아 들으시기 바랍니다. 이 네 번째는요, 오음성구라는 것인데, 말하자면 이 육신의 괴로움입니다. 이 육신. 이 내가 이 괴로움을 느끼고 욕망을 느끼고 하는 이 모든 것을 가지고 있는 이 육신. 불교적인 용어로는 색, 수, 상, 행, 식이라고 합니다. 우리 반야심경 할 때 많이 나오죠. 오온이라고 해서 말하자면 이 몸, 그리고 이 몸의 느낌. 여러분 제 목소리가 들리시죠? 저를 보았을 때 느낌이 나시죠? 또 만약에 TV를 껐어요. 어디를 갔어. 근데 누구랑 얘기를 하다 보면 제 생각이 나요. 그러면은 생각이 나는 거야. 그게 바로 상입니다. 재생하는. 그리고 아, 스님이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게 맞나 틀리나? 스님을 다시 보고 싶다. 이게 바로 행위입니다. 의도적인 행위를 하는 거고, 식은 바로 그것에 대한 저장을 하는 거예요. 인식적으로. 이것을 오온이라고 하는데 이 오온이 깃들어져 있는 이 몸이 이러한 것들로 인해서 받아들이고 인식하고 행하고 재생하고 저장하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이 총체적으로 어렵게 만들어지는, 말하자면 내 업을 어렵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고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을 오음성고라고 해요. 이것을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제가 오온에 대한 그 이야기를 해드렸잖아요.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오온이라고 하는 것이 이 육신 안에, 육신을 포함해서 이 오온이라고 하는 것이 번뇌망상을 일으켜서 치성해서 인간을 괴롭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서 말했던 그 애별리고라든지 구부득고라든지 이러한 모든 것들이 사실 다 나한테서 일어나는 거잖아요. 내 마음에서 일어나는 거잖아요. 이 마음에서 일어나는 이 번뇌망상을 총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인간고, 이것을 오음성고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모여있다라고 해서 오온치고라고도 합니다. 자, 나중에 또 다시 나올지언정 여기에서 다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색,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색은 이 육신입니다. 말하자면 빛깔이나 모양을 가진 모든 물질을 색이라고 합니다. 색. 그러니까 육신이 있다면 육신에 대한 집착으로 인해서 생기는 고가 바로 색에 의한 고입니다. 이렇게 거울을 봤어요. 거울을 봤는데 젊은 날에는 20대에는 내가 너무너무 예뻤어. 그죠? 보살님들이 보기에 너무 예뻤는데 그래서 내 남편도 너무너무 멋지고 나도 좀 예뻤어. 그래서 서로 사랑에 빠졌고 결혼도 했고, 그런데 나이를 먹어서 한 30년쯤 지났어요. 요즘에는 거울 보면 아유, 이마에도 주름이 보이고 눈 밑에도 주름이 자글자글하고 또 그 예쁜 혈색도 없어지고 그렇게 변해간단 말이에요. 아, 내가 이제 이렇게 늙어가고 있구나 하면서 이제 속이 상하는데 누구나 다 속이 상합니다. <laughs> 왜냐하면 늙음이 좋은 사람은 별로 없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멈추지 않고 막 피고 싶어. 눈도 이마도 이렇게 주름도 이렇게 막 피고 <laughs> 싶고, 응?
또 화장도 더 예쁘게 하고 싶고 저기 어디 가서 막 보톡스도 맞고 싶고 막 이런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내 육신에 대한 집착으로 인해서 이 고통이 고가 생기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 아시겠죠? 그 다음에 수입니다. 수. 수는 느낄 수예요. 받아들임, 감정이 생기는 것입니다. 느끼고 받아들이는 작용이에요. 그러니까 좋아하고 싫어하는 모든 감정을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누가 너무 좋아, 너무 좋은데 그 사람을 너무 좋아하는데 그 사람은 나를 안 좋아해요. 그럼 내가 얼마나 괴롭겠어, 그죠? 내가 너무 좋아하는데 그 사람은 다른 사람을 좋아해. 아이고, 너무 괴롭죠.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나는 너무 싫은데 가까이도 안 왔으면 좋겠고 너무 싫은데 그 사람은 나를 좋다고 맨날 쫓아다녀요. 이것도 보통 힘든 일이 아니죠. 아유, 좋아한다는데 그냥 냅둬 이러지만 사실은 너무 싫은데 그런 사람이 계속 같이 밥 먹자 그러고 차 마시자 그러고 같이 만나자 그러고 어디 놀러 가자 그러고 이러면 얼마나 싫겠습니까? 이 또한 싫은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상입니다. 상. 상이라고 하는 건 생각상이에요. 말하자면 인식하고 재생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요즘에 뭐 BTS가 세상을 뭐 떠들썩하게 하죠. 뭐더라? 미국의 빌보드 차트 이런 데도 막 1위를 계속하고 있고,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가운데에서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겠죠. 그분들이 생각을 해보세요. BTS 아무개를 만났어. 길을 가다가 본 거예요. 마침 휴일날. 이건 좀 너무 불가능한가? 현실 가능성이 너무 없나? <laughs> 다른 사람으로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BTS는 너무 같다. 자, 바꾸겠습니다. 누가 했을까? 그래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잘 아시는 현빈, 그래, 현빈이라고 하는 배우가 있어. 키도 크고 잘생긴 현빈이란 배우, 뭐 손예진이란 배우가 있어. 그런 배우가 놀러 나왔는데 길을 가다가 본 거예요. 그 사람을. 봤는데 하는데 맞는 거야. 그래가지고 봤어요. 보고 막 사인도 받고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좋은데 이제 자 보세요. 이럴 때 현빈이라고 하는 배우는 뭐가 돼요? 색이 됩니다. 색. 육신이 있으니까 색. 그런데 그걸 봤어. 내가. 본 것은 뭐냐면 보고 너무 좋아요. 이 느낌. 이것이 바로 수예요. 수. 그죠? 수입니다. 근데 이 사람을 보니까 너무 좋아. 그리고 이제 스쳐 지나갔어요. 지나갔는데 계속 머릿속에 현빈이 떠다니는 거야. 손예진이 계속 떠다니는 거예요. 머릿속에. 계속 생각이 납니다. 이게 바로 상이에요. 상.
내가 어딜 갔다가 예를 들어서 강남역에 갔다가 봤는데 저는 강남역에 안 사니까 우연히 갔다가 그 현빈을 봤는데, 자 그럼 하루가 지난 다음에 또는 그 다음 주말에 아, 혹시 또 현빈 또 볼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렇게 또 생각을 하고 거기를 또 가요. 보러 가. 왜냐하면 다시 보고 싶으니까. 그게 바로 행위인 거예요. 의도된 행위, 의지를 가지고 보러 가는 것. 이것이 바로 행위입니다. 이렇게 생각이 멈추지 않고 다시 그 사람을 찾아서 가는 것, 그것이 행위고 그것이 바로 업이 되는 겁니다. 거기에서 까르마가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돌아옵니다. 아, 현빈은 너무 잘생겼어. 다시 보니 너무 좋아. 뭐 온갖 그 사람에 대한 정리가 쫙 되는 거예요. 정보가 입력이 쫙 됩니다. 이게 바로 식이에요. 아시겠죠? 예, 선악 시비의 판단까지 모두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식입니다. 이 색수상 행식이 모두 갖춰져 있는 그것으로 인해서 생기는 고통, 이것이 바로 뭐예요? 팔고. 네, 오음성고의 마지막, 이 팔고의 마지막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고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자, 이제 삼법인 가운데 제행무상, 이 무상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무상이라는 것은 결국 고의 원인이 되었다고 했잖아요. 무상하고 무아인 것이 원인이 된 거야. 왜? 거기에 무상하고 무아인 것을 집착해서, 무상한데 당연히 이게 영원하지 않은 것인데 영원한 것으로 착각하고 집착하고 매달리기 때문에 고통이 생기는 거거든요. 자, 제행무상이 어떤 것인가? 도대체 왜 우리는 이것을 제대로 받아들이지 못하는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쉽게 말해서요. 이 모든 존재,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끊임없이 변화하게 되어 있습니다. 물도 보세요. 하다못해 물도, 저 자연에 있는 물도 봄, 여름, 가을은 물이었다가 겨울에 추워지면 얼음이 됩니다. 그 얼음이 봄이 되면 다시 녹아요. 저 물도 그냥 있지 않습니다. 항상 변화하고 있어요. 또 물속에 벌레도 생겼다가 벌레가 없어졌다가 그 벌레가 커졌다가 하듯이 다 그 물 속에서도 수많은 변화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초기 불교에서는 인간이 태어나서 자라고 늙고 죽을 때까지 경험하는 모든 것들, 모든 육체적, 정신적 변화를 전부 무상하다라고 본 거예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 무상이라고 하는 것은 시간적으로 인식하시면 좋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변화하게 되어 있다. 이 방송을 시작하기 전에 저와 이 방송을 여러분 시청하기 전에 여러분과 지금의 여러분, 그리고 시간이 조금 지난 지금의 저는 다른 사람인 거예요.
이미 그 사이에 죽어가는 세포도 있을 것이고 또 새로 생겨나는 세포도 있을 것이고 피가 그 심장에서 콸콸콸콸 해서 온몸으로 흘러갔을 수도 있고 하다못해 이 보이지 않는 이 머리카락도 아주 미세하게 자랐을 것입니다. 여러분, 잘못 알면 이 세상에 무상하다는 것을 잘못 알면 자신이 영원하다는 생각에 빠져서 큰일 나게 됩니다. 자, 지금 가을이죠? 단풍이 들었습니다. 너무 아름답습니다. 저 단풍이 다 지고 나면 앙상하게 가지만 남죠. 이 앙상하게 남은 가지를 보면서 아이고 불쌍해라 이렇게 말하는 사람 없습니다. 내년 봄이 되면 저 나무에서 또다시 새 잎이 나올 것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지금 너무나 아름답고 내년 봄에 또 싹이 나고 잎이 나고 여름에 무성했다가 가을이면 곱게 단풍 들고 또 떨어지고 겨울을 잘 나고 그 다음에 또 다시 잎이 돋을 것이라는 것을 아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시간적 관점으로 보면 굉장히 무상합니다. 왜냐? 오늘은 너무 예뻐. 그런데 비가 한번 막 쏟아져 봐요. 그러고 나서 단풍을 보면 단풍이 막 상처가 나요. 그럼 예쁘지가 않는 거예요. 메마른 잎으로 떨어졌을 때 보면 아름답지가 않습니다. 이걸 보면서 무상함을 느끼는 거예요. 제가 아까 현빈 이야기했죠? 현빈을 보니 너무 좋아. 아이고 멋있어라. 아이고 사위 삼으면 좋겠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손예진을 보고 아이고 저런 며느리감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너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잊어버립니다. 감정이 계속되지 않습니다. 이건 좀 먼 얘기고요. 가까운 사람들도 가만히 보면 누구랑 사이가 안 좋았어. 안 좋았는데 시간이 지나봐요. 그 사람을 안 보게 되잖아요. 생각에서 멀어져 버립니다. 변화되는 거예요. 좋은 마음도 또 싫은 마음도. 원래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에서도 멀어진다고 하잖아요. 거리두기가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장례식에 가보세요, 여러분. 장례식. 장례식장에 가보면 세상에 나이가 많고 적고를 떠나서 모두가 다 슬픕니다. 나이가 아무리 많아도 애틋하고 가슴 아픈 건 똑같아. 또 젊은 사람이 가면은 뭐 더할 나위 없이 괴롭고 힘들죠. 너무 안 됐습니다. 아유, 이렇게 살 필요가 뭐가 있나? 인생이 이렇게 무상한데 뭐 한다고 그렇게 열심히 사나? 조금 뭔가 나도 돌아보고 수행도 하고 또 가까운 이들에게 잘해주면서 이렇게 살아야지. 이렇게 마음 먹어요. 장례식에 가면. 그런데 너무 웃기는 게 돌아오면 잊어버려요.
이게 그 가까운 사람, 내 친인척 아니면 내 가족이 그런 일을 당해서 장례식을 치르면 조금 시간이 길게 가지만, 무상함에 대한 인식이 길게 가지만, 내가 잘 모르는 뭐 회사 동료 저기 뭐 다른 부서의 아무개 장례식장에 갔다 왔다 이러면 오고 나서는 갑자기 다 잊어버리는 거예요. 도로함이 타버려요. 하룻밤만 지나보세요. 이제 예를 들어서 젊은 사람이 죽었다. 그러면 아유, 집에 가면 우리 아들한테도 잘해줘야지, 너무 괴롭히지 말아야지 이렇게 하고 집에 와요. 그런데 아들이 게임만 하고 있어. 그러면 손부터 올라가는 거야. 그만하라고 게임! 이러면서. 이게 이 무상함을 거기 가서는 아는데 돌아오면 잊어버려요. 이게 문제인 거예요. 이게 문제. 인도에서는 여러분, 시간이라고 하는 단어가 칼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게 뭐냐면 똑같은 단어 칼이라고 하는 단어를 우리말로 해석하면 죽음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인도말로 시간도 칼이고 죽음도 칼이라는 거예요. 똑같아. 시간과 죽음을 동일시합니다. 얼마나 무서워요? 제가 한 몇 년 전에 체코를 간 적이 있는데요. 체코 프라하의 광장에 보면 그 천문시계가 있습니다. 멀리서도 볼 수 있는 아주 천문시계인데 그 중세시대에 1410년인가 그때 만들어진 시계인데 놀라운 게 시계 이 바늘이 6시가 되니까 6시에 이렇게 초침이 오니까 누가 나오냐면 해골이 나와요. 해골이 나와서 종을 칩니다. 6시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해골이. <laughs> 왜 해골이 나오냐? 죽음이 가까워져 왔다. 네가 이렇게 시간을 보내는 사이에 죽음은 더 가까이 와 있다. 이 말을 이것을 전달하기 위해서 그 해골이 이렇게 종을 치게 되어 있는 겁니다. 제가 그것을 보고요. 인생이 얼마나 무상한가. 그리고 인도 사람들은 시간과 죽음을 동일시했듯이 그 유럽 사람들도 바로 이 죽음, 시간, 이것을 같은 동일선상에 놓고 해석을 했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무상하다는 것을 우리가 시시때때로 언제 어느 곳에서 다 인식을 하지만 이 무상하다라고 하는 것을 늘 마음에 가지고 현실에 적용해서 살아가는 사람은 별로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강의를 통해서 또는 불교에서는 계속 무상함을 인식시켜줍니다. 그러면서 현재에 깨어있으라고 말이죠. 제가 할 얘기가 너무 많다 보니까 이 정해진 시간 안에 모든 것을 쏟아 부으려다 보니까 진도가 잘 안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식인은 여기까지만 하려고 하거든요. 다음 시간에도 이어서 계속 될 거니까요. 여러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